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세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 오전 열한 시입니다. 민주당 정청래 신임 당대표는 국민의힘을 내란정당으로 낙인 찍으면서 악수조차 하지 않겠다라고 말했습니다. 협치는커녕 야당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런 여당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야당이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 되어야겠죠. 아무리 의석수가 적은 정당이라도 뭔가 미래 비전이 있고 명분이 있고 정당성이 있으면 그 존재감은 살아나기 마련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의 국민의힘은 완전히 거꾸로 가고 있죠. 극우 음모론자 전한길 씨가 국민의힘의 킹메이커가 되어 있고 전당대회에 출마한 사람들은 이 사람의 눈도장 받기에 바쁩니다. 어, 당대표 선거에서 가장 앞서가는 김문수, 장동혁은 끊임없이 이 윤 어게인 세력과 함께하고 있는데 정말 국민의힘의 요지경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리얼미터에서 어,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지지율 격차가 그야말로 더블 스코어입니다. 민주당은 오십사 점 오 퍼센트, 국민의힘은 이십칠 점 이 퍼센트, 두 정당의 격차가 이십칠 점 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민주당은 전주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고 국민의힘은 일 점 팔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졌습니다. 심각한 것은 이 국민의힘의 지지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티케이 지역, 그리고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도 민주당에 훨씬 밀린다라는 거죠. 대구, 경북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삼십팔 퍼센트인데 민주당이 사십팔 점 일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십 점 일 퍼센트 국민의힘이 뒤지고 있습니다. 부울경에서도 국민의힘이 삼십일 점 삼 퍼센트, 민주당이 오십이 점 칠 퍼센트, 네, 경남에서조차 이십일 점 사 퍼센트 포인트 국민의힘이 밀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블 스코어 차로 지금 정당 지지율에서 격차가 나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국민의힘 오히려 거꾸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김문수, 장동혁 후보 날마다 이 윤 어게인 세력과 함께하고 있죠. 지난주에는 소위 전한길 면접이냐 이런 비판을 받았던 극우 유튜버들의 토론회에 참석을 해서 그야말로 그들로부터 검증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전한길 씨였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수준인데 뭐 이뿐 아니라 어제 또 국회에 토론회가 열렸는데 이 자리에 또 전한길 씨를 초청했습니다.
어제 뭐 투쟁은 혁신이다 라고 하는 포럼을 네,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실에서 주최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 자리에 김문수 후보 네, 참석해서 연설을 했고 신평 변호사 이분도 네, 음모론 믿죠. 계엄 옹호하고 있죠, 아직도. 그리고 전한길 씨는 뭐 연설은 하지 않았지만 앉아서 참석을 했고 전한길 씨 유튜브를 통해서 이 토론회를 그 방송을 내보냈다라고 합니다. 자, 이 자리에서 김문수 후보가 한 얘기가 참 가관입니다. 김문수 후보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정청래 민주당 대표를 두고 아시는 것처럼 이 사람은 극좌 테러리스트다. 미 대사관저의 담을 타넘고 들어가서 사과탄을 던지고 이런 사람이 극좌 테러리스트 아닌가. 저는 극좌 테러리스트와는 어떤 경우에든 악수하지 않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정청래가 악수하지 않겠다라고 하니까 저 사람이 극좌다. 나더러 극우라 하지 말라. 저 사람과 나도 악수하지 않겠다. 이렇게 응수한 것인데, 자, 그러면 아니 정청래 팔십 년대 이런 짓을 했기 때문에 극좌 테러리스트다. 그런데 그 팔십 년대에 김문수 네, 이 후보는 더 왼쪽에 있었던 분 아닙니까? 노동자 혁명을 주창하면서 도시혁명을 얘기했던 극좌 테러리스트에 아니 본인도 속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현재죠. 지금 현재 정청래 민주당 당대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김문수의 스탠스가 뭐냐? 계엄을 옹호하고 있고 부정선거 음모론 믿고 있잖아요. 이천이십 년 총선 직후부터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서 끊임없이 부정선거 음모론 선동해 왔습니다. 지금 오늘 당신의 모습이 뭔가라고 하는 건데 정청래를 향해 극좌 테러리스트다라고 하면서 난 극우 아니야, 나더러 극우라고 하지 마 라고 한들, 아니 오히려 지금 극좌는 사라졌는데 극우만이 남아서 황당한 계엄 옹호론을 또 부정선거 음모론을 펴고 있다라는 것, 이게 한심한 거죠. 자, 그러면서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데는 피가 필요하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 국민들은 소수가 되더라도 반드시 이 깜깜한 어둠을 밝히기 위해 횃불을 들어야 한다. 정말 지금 어느 시대에 이분 살고 계신지, 민주주의를 지키는 데는 피가 필요하다. 아니 대선에서 떨어진 지 두 달도 안 돼서 당대표 선거에 나와서는 피해 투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피해 투쟁. 아니 이분 어느 시대에 살고 있는 건가요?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피가 필요하다. 어둠을 밝히는 횃불이 되어달라. 이건 선동이죠.
자, 그러면서 지금 당내 상황을 두고는 지금 국민의힘에서 누구를 내보내자, 누구를 자르자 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바로 이재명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아니겠나. 계속 담을 뺄셈 정치로 가져가면 우리 당의 미래가 있겠나. 절대로 지금부터는 덧셈 정치로 가야 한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네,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아무따 통합, 단결을 얘기하는 이들이 극우죠. 이들이 윤 어게인 세력이고 계엄을 옹호했던 자들이고 부정선거 음모론을 네, 아직도 믿고 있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 사람들이 네, 지금 안 된다. 계엄, 윤석열 세력과 단절해야 된다. 부정선거 음모론과 단절해야 된다. 이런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내부 총질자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네, 지금의 현 주소인데 이 김문수 후보가 아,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된다. 정말 이건 내란당으로 조롱받기에 딱 맞는 일이 되는 것이죠. 자, 이 투게더 포럼 시국 토론회에 저런 뭐 신평이라는 분이 또 참석해서 한마디 했다라고 하는데 저 신평 변호사는 글쎄요, 윤석열의 멘토였다. 그게 자랑스러운 이력이 되려나요? 이분은 또 다른 어떤 라디오에, 와이티엔 라디오에 출연해서는 전한길 씨를 극찬했습니다. 이 신평 변호사 와이티엔 어, 신율의 뉴스 정면 승부에 출연해서 전 씨는 혜성같이 나타난 사람이다. 국민 여론을 이끌어갔다. 자, 그러면서 어, 순발력과 자제력 등 대단한 능력의 소유자로 잠재력이 대단하다. 전한길 선생이 갖는 저력, 잠재력을 감안하면 국민의힘에서 상당한 내부 통제 권한을 갖게 될 것이다. 전한길이 국민의힘을 통제할 것이다. 이게 웃어넘길 일이 아닌 게 김문수 장동혁 후보뿐만 아니라 최고위원 후보로 나온 열한 명 중 상당수가 전한길, 윤 어게인 세력으로부터 눈도장 받기에 바빠한다라는 것이죠. 정말 국힘 당원들이 자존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투표로 뭔가 혁명을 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장동혁 후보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이재명과 정청래 그리고 민주당에게 계엄 유발의 책임을 묻겠다. 계엄이 아니라 계몽령이다 라는 주장과 결을 같이 하죠. 또 내란이라는 말과 내란 공범이라는 말을 아무데나 갖다 붙일 거라면 줄 탄핵과 줄 특검으로 계엄을 유발하고 정권을 찬탈한, 정권을 찬탈했다고요? <laughs> 아니, 계엄을 말, 말 같지도 않은 불법 계엄으로 헌법재판소에 의해 정말 이 헌법체계 안에서 탄핵당한 대통령이고, 그래서 지난 대선을 통해 국민들이 정권을 민주당에게 줬습니다. 그런데 그런 국민 주권을 싸그리 무시하는 발언이죠. 판사 출신이 이런 발언을 할 수 있나요? 줄 특검으로 계엄을 유발하고 정권을 찬탈한 정권을 찬탈한 주범인 정 대표와 민주당이야말로 내란 교사범이다. 이러니 지금 민주당을 국민이 뽑은 정부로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건데 정권을 찬탈했다. 그러니까 찬탈했다라는 표현이 많은 것들을 암시하죠. 정당한 선거를 통해 뽑힌 정부인데 이걸 싸그리 부정하는, 그래서 마치 불법적으로 어, 정말 계엄을 통해 정권을 탈취한 것처럼 이렇게 묘사하는 장동혁 후보의 발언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수준입니다. 정말 국민의힘 요징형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러니 민주당 그리고 정청래가 무시하는 것이죠. 언제 정신 차릴까요? 감사합니다.